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동주TV입니다. 자, 초밥 만들 건데. 아니, 난 쫑우 아니야.
잠깐만, 이거 봐봐.
예.
이거 먹어.
아니, 안 돼. 쫑 먹으면 안 돼.
내가 먹으면 돼.
아하, 아빠. 안녕하세요. 동동동동 처음입니다. 오늘은 이거 전
사진 또 하나 찍을까?
나 안 보여.
아, 일단 사진.
뭐 사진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, 회를 먹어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여기다가 회를
안 그런데? 다시 좀 해봐. 아빠가 해.
그냥 먹을만해? 먹을만해, 동호? 와사비 조금 넣고 간장 찍어 먹어. 그래야 맛있어.
다 했니?
그만 다음에
아직 안 다 했습니다. 이거 마지막 한 개만 하면 끝. 끝이죠.
벌칙인가요?
벌칙? 자,
이렇게 붙여갖고
벌칙이 어떤 벌칙을 말하는 거죠?
와사비 먹기 벌칙.
저는 와사비를 먹다가 그냥 <clears throat> 매워서 기절할 수도 있습니다.
올 때가 있어.
자,
여기만 아파.
정우야.
여기만
혹시 너 카메라
근데 비싼 와사비 먹잖아.
올라가도 돼?
자, 요 와사비를 먹는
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동주TV입니다. 자, 오늘은 동동쩡쩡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.
어이, 말 잘하네.
아, 정우야, 왜 그래, 왜 그래? 야, 일단 촬영.
와사비 먹었어?
아이, 정우야, 왜 그래? 야, 너 와사비 먹었어? 아니, 회 먹었어?
해 먹었어.
아니, 난 또 와사비 먹은 줄 알았네.
자, 이제 아빠.
다시 왔습니다.
아,
됐어.
아, 제가 그 코를
동호야, 그렇게 먹으면 죽어.
너무 많이 먹어.
이렇게 먹으면 119 불러야 돼.
적당히, 적당히.
형 너무 무리하게 먹지 마.
어그. 놔둬, 놔둬. 아빠 알아서 먹어.
자, 이렇게 초밥을 만들었습니다. 자, 동동쩡쩡쩡의 백정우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회 먹으니까 어떤가요?
너무 맛있어요.
아, 네, 이렇게 동동쩡쩡님의 소감을 들어봤고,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독, 좋아, 그럼 안녕을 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 누르면 나 삐질 거야.